안녕하세요. 책더하기미술 남소영입니다. 저는 구연동화 미술가로 행복한 책 읽기와 즐거운 미술놀이를 진행하는 강사입니다. 행복한 삶을 살아가기 위해 꼭 필요한 독서와 미술 활용 능력을 배우고 나누며 즐기고 있습니다. 독서와 미술이 인생에 꼭 필요한 분야임을 확신하고 있으며 책 한 권과 미술 도구만 있다면 어떤 누구와도 행복한 시간을 만들 자신이 있습니다. 화가가 꿈이었던 초등학생 때부터 미술에 관심이 많았고 미술과 낙서로 즐거움도 느끼고 스트레스도 풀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친구들과 이야기 나누고 웃고 떠드는 것을 좋아해서 주변에 친구들이 많았던 어린이였습니다. 그러했던 모든 취미와 재능이 지금은 직업이 되어서 일을 통해서 행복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들에게도 인생 선배와 엄마로서 책과 아름다운 미술을 통한 다양한 경험을 나누고 또 다른 재능을 찾아 나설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습니다. 도구 또한 멀티미디어 세상에 맞게 오프라인과 온라인을 다양하게 활용하고 저를 다듬고 배우는 일을 함께해서 변화되는 흐름에 녹아있는 제가 될 것입니다. 행복하고 감사한 일을 하고 살고 있는 책더하기미술 숑쌤 이야기였습니다. 저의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안녕.